이재명 대표 공약이기도 했었죠. 불체포 특권과 관련된 어, 특권을 없애겠다. 이십일 대 국회 들어서 첫 예, 부결된 사례인데 결국은 이재명 대표에게 곧 있을 체포, 기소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한 거 아니냐. 혐의 내용들이 뭐냐면
발전소 납품 사업 청탁 명목, 예. 용인 물류센터 인허가 알선 청탁 명목, 음. 태양광 발전사업 청탁 명목, 국세청 인사 청탁, 동서발전 인사 청탁.
이분 노웅래 의원은 국회의원이 아니고 브로커이지 않으셨나. 그래서 이제 민주당이 상당히 이제 뭐 피의사실 공표다 강하게 반발한 것으로 알겠는데 제가 좀 뜨악했던 것은 법을 만드신 분들이 피의사실 공표다 어, 이런 말을 한 거 보고 처럼 이제 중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 민주당은 뭐랄까요?
음. 애호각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예.
자, 노웅래 의원, 더불어민주당 돈다발이 발견이 됐는데 부결이 됐어요.
예, 예.
오랫동안 시민사회단체 참여연대에서도 몸을 담으셨고, 자, 정치인이 집을 압수수색하는데 뇌물수수 혐의 의혹으로 육천만 원을 받았었다. 그래서 갔더니 집에 웬 삼억 원 정도 되는 돈다발이 발견됐다. 일부에서는 이걸 막 돈다발로 막 이렇게 어, 빰대기를 빰싸대기를 치고 될 정도의 묵직한 양이었다.
<laughs> 예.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국회에서 부결됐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체포동의안과 관련해서 부결된 바가 없고 가장 최근이 사 년 칠 개월 전인가 이렇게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재명 대표 공약이기도 했었죠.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체포동의안에 대해서 국회 통과 절차 이거 뭐 없애겠다.
국회 특권을 없애겠다.
그렇죠. 예, 그와 같은 체포동의안과 관련된 불체포 특권과 관련된 어, 특권을 없애겠다.
아,
이렇게 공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대 국회 들어서 첫 예, 부결된 사례인데,
예. 아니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이번에 그런 체포동의안이 올라왔을 때 당 대표로서 당원 동지 여러분 가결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것이 국민의 준엄한 민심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못한 이유는 뭘까요?
그 우리 진중권 교수께서 세 글자로 해주셨죠.
네. 아,
명방위 훈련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재명 대표에게 곧 있을 예, 어떤 체포, 예, 기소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한 거 아니냐.
아, 예,
뭐 벌써 이제 뜬금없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도 국회 회기를 열겠다. 이 이제 불체포 특권이라는 게 국회가 열리는 기간에만 유효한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에선 벌써 에, 회기를 열겠다.
예, 아, 예.
뜬금없이 일하겠다.
방탄으로.
그렇죠. 그와 같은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민방위가 아니라 면방위, 면하기 위한 어, 방위 훈련이다. 이, 아, 아, 명방위.
명방위, 예, 이재명 방위, 명방위, 예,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셨고, 저도 좀 놀랬던 게 당시 이제 혐의 내용들이 뭐냐면, 오, 저도 놀랐습니다.
네.
발전소 납품 사업 청탁 명목, 용인 물류센터 인허가 알선 청탁 명목, 태양광 발전 사업 청탁 명목, 국세청 인사 청탁, 동서발전 인사 청탁.
예. 음.
이분 노웅래 의원은 국회의원이 아니고 이렇게 어, 정말 브로커이지 않으셨나, 정말 그 합법적인 브로커 역할을 하지 않으셨나.
아. 예.
그리고 뭐 이걸로 말미암아서 이제 민주당이 상당히 이제 강하게 반발한 것으로 알겠는데, 이제 그 한동훈 장관이 저번에 주셨는데 뭘 또 주냐, 저번에 그거 제가 잘 쓰고 있는데 라면 녹음된 내용도 있다.
음. 예. 음. 예. 녹취 내용에 대해서 밝히면서 상당히 민주당에서는 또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구, 그렇죠. 구체적인 혐의까지 말을. 예, 그렇죠. 이제 뭐 피의사실 공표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저 역시도 조금 이제 법안들을 쭉 한번 살펴봤었는데, 이게 피의사실 공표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뭐 그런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조금 과거에 비해서 조금 한동훈 법무장관이 세세하게 말한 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다만 그런데 종전의 사례와 비추어 봤을 때는 종전에는 모든 이 국회의원들이 혐의 인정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또 체포동의안이 다 통과가 됐었고, 근데 노웅래 의원 같은 경우 그 지금 극구 부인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네. 음. 본인은 결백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네.
삼억 원의 돈이 현금 다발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떳떳하다.
네.
이런 말이 있으니까 좀 세세하게 한 것이 있는데, 제가 좀 뜨악했던 것은 법을 만드신 분들이 피의사실 공표다, 어, 이런 말을 하는 거 보고 일반인들이 이런 말을 하면 뭐 그런, 그럴 수 있는가 보다, 김경율이 하면 그럴 수 있는가 보다 하는데, 제가 한번 그래서 이제 법조문을 다 뒤져보니까 국회법 구십삼 조에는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 제안자, 이 경우에는 법무부 장관이 이와 같은 체포 동의안의 안건 상정 취지를 설명토록 되어져 있더라고요.
음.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설명의 의무가 있는 것이고, 어, 또 하나 여러분 이런 이제 조문 읽어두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 결국 이런 거예요.
네. 음. 음.
형법 제이십 조 정당행위를 일단 읽어볼게요.
예.
자, 어, 형법 제이십 조입니다. 법령에 의한 행위 또는 업무로 인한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아하.
이게 그 우리 시청자분들, 저를 포함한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좋은 건 뭐 그런 거겠죠. 뭐냐면 어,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뭐 좀 팔 치료를 위해서 여기에 있는 뭐 치료를 위해서 살을 찢었다.
예. 예.
이게 보면은 의사라는 것 빼고 병원이라는 공간을 빼면은 저 김경율을 이렇게 칼로 상해를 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 이런 경우에 상해죄를 하지 않잖아요.
어. 병원에서는.
그렇죠.
네.
본인의 업무와 관련된 행위니까.
음.
따라서 한동훈 법무장관의 당시 설명한 행위는 법령에 의한 행위, 업무로 인한 행위.
예. 아.
그래서 그와 같은 어떤 뭘까요? 뭐 피의사실 공표로 의율될 여지가 없다.
보기 어렵다.
뭐 이런 게 보니까 이제 전반적인 변호사분들의 생각이었습니다.
비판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조금은 좀 반발을 하더라도 특히나 법률 전문가들도 많으실 텐데 조금 보고 하셔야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리고 뭐 이제 이 저도 기왕에 본 김에 법조문을 쭉 뒤져보게 되니까 지금 뇌물 육천만 원이면 특가법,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죠.
예. 음.
이거 보면은 이제 빼박 얼마로 나오냐면 혐의가 수뢰액이 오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칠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도록 되어져 있거든요.
예.
예, 이처럼 이제 중한 범죄 행위에 대해서 좀 민주당은 좀 뭐랄까요?
음. 그렇죠. 애호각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예.
자, 아, 올 한 해 여러분들 힘차게 시사저널과 함께 하셔야 되는데 오늘이 바로 새해 첫 방송이었습니다. 김경율 회계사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어, 지식 충전을 위해 본인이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아낌없이 아, 뿜뿜 해주셔서 더욱 고맙고요. 어, 끝으로 간단하게 김 회계사께서 보시기엔 올 한 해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예. 예. 올 한 해 가장 중요한 것, 구독자.
예.
시사저널 구독자가 오십만을 넘어서는 것.
김경율 회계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